공황장애. 공황장애란 심한 불안 발작과 이에 동반되는 다양한 신체 증상들이 아무런 예고 없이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불안장애의 하나입니다. 공황이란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의 상황에서 오는 갑작스러운 공포감을 말합니다. 예전에는 일반인들에게 공황장애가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요즘은 여러 연예인이나 유명인들이 공황장애를 겪고 있는 것을 밝히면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공황 상태는 실제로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이라면 누구에게나 정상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우리 몸의 반응입니다. 실제 위험한 상황에서 나타나는 불안은 우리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게 도와주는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위험한 상황이나 불안을 느껴야만 하는 상황이 아닌 평상시에 이러한 경험을 시도 때도 없이 하게 된다면 일상적인 생활을 제대로 이어가기 어려운데 바로 이러한 상태를 공황장애라고 합니다. 공황장애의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호흡이 가빠지거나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둘째, 어지럽고 휘청휘청하거나 졸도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셋째, 맥박이 빨라지거나 심장이 마구 뛰고 가슴 부위에 통증이나 불편감을 느낍니다. 넷째, 손발이나 몸이 떨리고 땀이 납니다. 다섯째, 죽을 것 같은 공포를 느낍니다. 공황 발작은 급격한 불안과 동반되는 신체 증상이 십 분 이내에 정점에 이르며 이삼십 분 정도 지속되다가 저절로 사라지게 됩니다. 증상이 한 시간 이상 지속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공황 발작이 없는 동안에도 다시 공황 발작이 나타나면 어떻게 하나 걱정하게 되는 예기 불안이 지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들이 공황 발작의 고통보다 예기 불안의 고통으로 생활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예를 들어 공황 발작이 처음 운전 중에 나타났기 때문에 운전을 하게 되면 이전에 겪었던 공황 발작이 떠올라 쉽게 불안해지게 됩니다. 그러나 대개 반복적으로 나타나지는 않으며 이러한 경우는 공황장애라고 진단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한 번쯤 공황발작을 경험했다고 해서 나도 공황장애구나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공황장애에서의 약물 치료는 항우울제의 일종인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가 우선적으로 권장됩니다.
인지행동치료는 환자들이 오해하고 있거나 잘못 믿고 있는 여러 가지 편견들을 잡아주는 인지적 치료와 공포의 대상이 되는 장소나 상황에 불안감 없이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행동치료가 포함됩니다. 적극적인 치료와 더불어 일상생활에서도 높은 농도의 카페인은 공황장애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커피나 홍차, 에너지 드링크 등의 카페인이 포함된 식품을 과도하게 복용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술은 마실 때에는 불안을 경감시켜주는 듯 하지만 술 기운이 빠지면서 공황을 오히려 유발할 수 있으므로 가급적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